자, 요놈의 주기가 뭐예요? 이 코사인 함수의 주기.
5분 절대값
x의 계수의 임마 절대값 분의 원래 주기.
28
그래서 분모 분자에 4를 곱하면 이게 주기지.
6
집어된다 얘나.
아, 네.
자, 그러면 요거의 그래프랑 y는 a 딱 이 범위 있다 했으니까 치역 범위 내에 있는 어떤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 그림으로 잘 표시돼 있지. 맞냐? 그러면 이 좌표들을 각각 알파, 베타, 감마를 했는데 우리 문자 이렇게 많이 쓰나?
1
한 문자로 다 통일하지? 근의 대칭성 써 안 써?
4
쓰려면 빨리 표시해야지. 요거가 한 주기고 요거가 딱 반땅 맞습니까?
1
그러면 여기 대칭성에 의해서 베타는 뭐로 표현되고? 5분의 8 빼기 알파.
빼기
안녕히 계세요.
됐나? 그 다음 감마는 뭐로 표현되고?
2파이.
5분의 8파이. 미안. 파이 같은 소리가 빠졌네 진짜. 이씨. 아니 내가 이거랑 이것만 대칭성에 쓴다고 했잖아 이 자식아.
아, 네.
5분의 8파이 플러스 됐나?
8.
진짜. 그러면 알파분의 베타는 어떻게 표현돼? 베타 대신에 저거 쓰기로 했잖아.
네, 5분의 8파이 플러스 아, 마이너스.
집중해라. 어? 따라왔나?
네.
그래서 알파는 뭐?
25분의 8.
이해 갔어?
네.
응. 그 다음 이제 감마 구하라는 거지? 맞네.
네.
그냥 바로 하자. 알파분의 감마 일단 쓰면 뭐야? 감마 대신 또 이거 쓰기로 했잖아.
네.
그래서 알파분의 5분의 8파이 플러스 알파 이거 구하라는 게 최종 목적이고, 이제 구한 걸 여기서 대입하면 25분의 8파이 25분의 8파이. 그럼 분모 분자 뭘 곱하기?
25.
그러면 8파이 분의 40파이 플러스 8파이.
40.
그래서 6이 되겠네요. 됐나?
네.